핸드폰 요금제 이거보다 싸게 쓸 순 없을걸요? 안녕하세요, 펭귄통신 다월입니다. 오늘은 핸드폰 요금 진짜 저렴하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구독, 좋아요 눌러볼까요? 진짜 이거보다 싸게 사용할 수 없을 거라고 자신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핸드폰 요금제 대부분 삼 사 통신사를 통해 사용하고 계시죠? 삼 사 통신사는 아무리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한다고 해도 알뜰폰보다는 저렴하게 사용할 수가 없는데요. 통신요금을 줄이기 위해서 이미 알뜰폰 사용하시는 분들도 더 훨씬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방법 소개 전 알뜰폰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알뜰폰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알뜰폰은 기존 삼 사 통신사 품질을 동일하게 사용하면서 요금은 저렴하게 사용하는 건데요. 알뜰폰 장점으로는 통신사는 이 년, 삼 년 이렇게 약정을 걸고 이용해야 하지만 알뜰폰은 이러한 약정이 없고 위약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서 통신사 이동은 물론 핸드폰 교체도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삼 사 통신사와 동일한 품질의 저렴한 요금제라는 장점이 있는 건데요. 그럼 알뜰폰 단점도 간단히 알아봐야겠죠? 알뜰폰의 단점으로는 고객센터 이용이나 서비스, 멤버십 혜택이 부족하다는 건데요. 조금 불편할 순 있지만 저렴한 요금제로 사용하니 이쯤은 감안할 수 있겠죠? 자, 이제 그럼 알뜰폰 싼 거 잘 알고 계시겠죠? 근데 제가 앞에서 알뜰폰 사용 더더 훨씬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린다고 했죠. 이게 뭐냐? 알뜰폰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 이 이벤트를 이용하시면 만 원대, 몇천 원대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백 원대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니, 통신요금이 백 원대라고? 알뜰통신사 중 이야기 모바일로 비교를 해볼게요. 원래는 삼 점 오 기가가 구천삼백오십 원에 이용할 수 있었던 게 이벤트 가격으로는 월 오백오십 원에 이용할 수 있고요. 구 기가는 만 삼천칠백오십 원에 이용해야 하는 요금제가 사천구백오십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얼마나 저렴한 거냐면 엘지 유플러스는 구 기가 상품이 삼만 칠천 원인데 기존 통신사가 알뜰폰 이벤트 가격보다 아홉 배나 비싼 거죠. 반대로는 알뜰폰 이벤트가 아홉 배가 싼 거죠. 진짜 대박이죠. 하지만 알뜰폰 이벤트는 선착순 몇 명 이렇게 진행되니 알고 계신 분들, 부지런한 분들만 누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그러니 이벤트겠죠. 이런 이벤트는 기간을 정해두고 하기 때문에 십이 개월 이후에는 원래 가격으로 돌아가는데요. 알뜰폰의 장점이 뭐라고 했죠? 위약금이나 약정이 없기 때문에 통신사 이동이 용이하다는 거였죠. 이 이벤트가 끝나면 다른 통신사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를 찾아서 또 저렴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용하면 핸드폰 요금 정말 많이 줄일 수 있겠죠? 옛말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하다 아니지. 월요금 줄이기 위해서 조금 부지런하실 필요는 있겠죠? 선착순 이벤트니까요. 그리고 꼼꼼함도 조금 필요합니다. 몇 개월 사용했는지 체크하셔야 되니까요. 물가도 비싼 지금 통신요금 줄이기 위해서 부지런할 필요 있잖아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내 월급 빼고 오르는 게 물가란 말이야. 이렇게 알뜰폰처럼 알뜰 인터넷도 있습니다. 인터넷 요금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펭귄통신 일오칠칠 육삼육일로 전화주세요. 평일 밤 열 시까지 상담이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저희 펭귄통신보다 사은품 혜택이 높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보장합니다. 여기에 펭귄통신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말씀해주시면 추가 사은품도 있으니 제발 말씀하시고 추가 혜택도 받아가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